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크리에이터 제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블레이드 투 액션 알피지죠. 오늘 오픈을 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하셨어요. 제이님, 다크 어벤져 쓰리가 재밌어요? 레이븐이 재밌어요? 히트가 재밌어요? 블레이드 투가 재밌습니까? 아니 뭐 이 사람들아 그걸 뭘 물어봐.
해파리 지드래곤 도찐 개찐 도찐 개찐.
자, 이게 기본적인 유아입니다. 자, 필요 없는 건 다 가져왔어. 뭐 양산형의 짬뽕이냐, 도감, 지금 장비함, 스킬, 에테르, 진급, 고대유물, 날개 이렇게 있는데, 자, 날개까지 있습니다. 액션 알피지에 뭐 엠엠오알피지인가요? 자, 진급, 합성, 초월. 어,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싫어하는 시스템이라고 얘기했는데 다 넣었어요. 다 넣었고, 일단 결정을 들어가 보시면 어, 장비 빨 센 사람이 무조건 이겼, 이겨. 컨트롤이 없어. 뭐 스킬이 어, delay가 상당히 긴데 스킬 세 방 먼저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. 이런 무한반복 던전형 게임에서는요, 일 대일 대전이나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근데 다크 어벤져보다 오히려 더 후퇴된 모습을 보이고 블레이드 전작보다 어, 나아진 게 하나도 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. 그래서 양산형의 짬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맞아요. 스킬 세 번 쓰면 평타 only인데 스킬 피해량에서 차이가 나는 거기 때문에 밸런싱적인 부분은 굉장히 안 좋은 거죠.
크주구사공일 님 추천 감사합니다.
네, 추천 감사합니다. 굳이 이제 현질을 많이 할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재밌게 즐기실 거면 모험 위주로 플레이를 하시고, 매칭 시스템 자체가 비슷한 거 사람들끼리 매칭이 안 되는데, 뭐 지금 검은 사막도 그게 문제죠. 비슷한 사람들끼리 매칭이 돼야지 매칭도 재밌는 건데, 뭐 투력이나 장비들이 많이 차이 나는 사람들과 매칭이 되는데 재밌겠어요? 이기는 사람만 재밌지? 나름 히트 재밌게 했는데 히트가 난 것 같은데요, 저는? 어차피 오늘 방송 끝나면 제가 이거 리뷰 작성할 거예요. 어차피 했죠, 제가 어떻게 리뷰 작성할지. 오늘 아프리카 제목에도 제가 그렇게 적어놨어요. 액션 알피지가 돈질, 돈지랄하면 안 합니다 라고 오늘 제목도 그렇게 적어놨기 때문에 음, 음, 어벤져 하셨던 분들은 조금 실망하셨을 수도 있어. 그리고 골스 블레이드 원을 즐기셨던 분들은 많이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. 네, 바뀐 게 없거든, 블레이드 원이랑. 저는 어차피 어, 게임 리뷰어로서 게임이 어떻다라고 리뷰를 해드리고, 여러분들이 이 게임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선택하는데 도움을 드리는 길잡이 역할밖에 안 됩니다. 맞잖아요? 음. 어, 이게 던전형 게임의 한계죠. 어. 요즘 이런 게 먹히냐고요? 제가 보기엔 안 먹힐 것 같은데, 이제 많은 유저들이 할 게 없으니까. 요즘 모바일 게임 할 게 없잖아요.
근데 이게 결장 들어가 보시면 바로 알아요. 결장에 이제 데미지 따는 게 좀 뭐 콤보식이나 뭐 이런 컨트롤에 의해서 되는 거면 좀 난데, 무조건 장비빨이야. 스킬빨인데 스킬 초의 delay가 깁니다. 스킬 세 방 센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. 그러니까 어, 일 대일 대전의 밸런스도 그렇게 안 좋은 편이고요. 근데 굳이 자동이 되는데 굳이 수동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. 장비만 채워놓으면 지금 반복 전투까지 다 되는 그런 옛날 시스템이죠. 스테이지 시스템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세나를 하는데 수동으로 잘 안 하잖아요. 진짜 요게 깨고 싶고 막 그럴 때 덱 조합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수동으로 하는 거지. 지금 이, 이 게임에서 굳이 수동으로 할 필요가 있나? 수동이 제일, 제일 중요한 일 대일 대전에서는 음, 장비 센 사람이 그냥 다 이, 바, 발라버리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음. 근데 뭐 요즘 사람들이 자동 있어야 된다 하고 하니까 자동은 넣을 수 있어. 근데 일 대일 대전만큼은 어 뭔가 콤보나 좀 약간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한 방에 푹 죽고 스킬 한 방에 푹 죽고 현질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차이, 그 밸런스를 못 맞췄으니까 이 게임이 더 쓰레기 소리를 듣는 거죠. 그냥 냅다 그냥 요즘 방송하시는 분들 그냥 냅다 그냥 현질만 하고 시작하자마자 일 위 먹겠습니다 라든가 뭐 오천만 원 하겠습니다, 천만 원 하겠습니다. 게임이 파악이 안 되는데 그걸 보고서 그냥 나도 냅다 질르면 같이 되는 거예요. 게임을 어느 정도 즐겨보고 막히는 부분이 있을 때 어느 정도 현질이면 네, 어느 정도 현질이면 이 정도가 되고 어느 정도 현질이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여유가 되면 더 하는 거지.
가자 물결표님 추천 감사합니다.
어, 그렇게 하는 건데 요즘 방송들이 다 냅다 그렇게 해버리니까 어, 많이 좋은 정보들이 없는 것 같아. 그냥 좋은 장비 뽑기로 다 맞춰놓고 하는데 게임 공략이 나오겠어요? 그러니까 게임사들도 그런 게임만 자꾸 만드는 거지.
칼리굴라를 쫓아내자고 했지만 알프레드님이 반대하시네.
재미로 한다기보다는 요새 거의 저 토크 방송이죠. 게임에 관한 내용을 공략을 파고 알려드리는 방송을 주로 하는데 요즘은 뭐 거의 토크 방송이에요. 자동 돌려놓고 어 뭐 여러분들이 질문하는 질의응답이나 뭐 이런 뭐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이나 뭐 이런 거 알려주는 거의 뭐 토크 방송이죠.
싱푸하님 추천 감사합니다.
게임이 재밌고 뭔가 공략을 파야 되고 뭔가 게임에 대한 내가 가르쳐줄 수 있, 있는 게 있다 이럴 때 내가 희열을 느끼거든요. 개인적으로 방송을 하면서 아, 제이님이 이런 꿀팁 알려줘서 감사합니다 이럴 때 희열을 느끼는데 이런 게임에는 공략이 필요 없어요. 그냥 돈 많이 쓴 사람이 이기는 게임에서 저 또한 지루하죠. 뭔가 공략을 파내서 좀 하면 좋을 텐데 어, 지루하니까 이제 토크 방송으로 변질이 되는 거죠.
근데 나름 뭐 시간 보내기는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요즘 현실하고 타협 중인 거 알고 계시죠, 저?